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드라마 사랑은계속될거야어디까지나 1화의 2강 시작하겠습니다. 2강의 부제목은 네 덕분이야. 이 네를 아이의 네하고 어이의 네가 헷갈려서 요럴 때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 덕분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요 <laughs> 2강의 부제목으로, 근데 이거 대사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君のおかげ다 라고 말하는데 남자 주인공 카이리가 하는 대사입니다. 2강에서 집중 공략할 단어 히라가나 아케루라고 읽지만 10개자, 빌공자, 밝을명자가 들어간 각각의 뜻이 달라요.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단어 강좌에서 확인하셔서 여러분의 일본어 어휘력을 향상시키시기 바랍니다. JLPT N5급 단어예요. 그러니까 일본어 공부를 할 때 아주 기초의 기초인 단어인데 이 기초 단어들의 맹점이 무엇이냐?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설명할 내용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어 처음 배우는데 이런 단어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알 내용이 너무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일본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질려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외우려고 들지 마시고 제가 제공하는 PDF 파일을 그냥 이렇게 책 읽듯이. 재미없으시다고요? <laughs> 이게 재미없으면 어쩌나. 재미있게 하려고 여러 사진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지도도 제공해드리고 하는데 그렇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소리내서 읽는 연습만 몇 번 하시면 충분히 익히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다음 집중 공략할 단어 소에르 쯔키소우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본의 문화를 살짝 엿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꼭 공부하셔서 어휘력 향상시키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 2강에는 좋은 인연 찾기를 도와주는 신이 있는 신사의 위치, 이 드라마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드라마 촬영 장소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또 기카레테 쿠비오 요건이 후테이르 나나세 소레오 미타 가이리와 이 뭐뭐라고, 이 뭐뭐라고 구급차는 하고 막 물어본 가이리의 이 말을 듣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그러니까 고개를 위아래로 우나즈쿠라고 해요. 그러니까 상하로 머리를 상하로 움직이는 건 우나즈쿠.
요코니 후루 그러면은 절레절레, 예, 좌우로 흔드는 거죠. 우나즈쿠라고 합니다. 우나즈쿠. 이거는 상하로 긍정 yes의 뜻. 예, 쿠비오 요코니 후루 이것은 no 부정을 말합니다. 일본말로 하면 응 이것은 우나즈쿠, 응 이거는 쿠비오 요코니 후루 절레절레 흔드는 거 no의 뜻. 그렇게 이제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나나세, 예, 그것을 본, 예, 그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그 모습을 본 카이리와 바로 말합니다. 스구니 요인데쿠다사이 소코니 덴신바시라니 주쇼가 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 바로 부르다, 부르다란 뜻의 때 활용에 쿠다사이 뭐뭐해 주십시오 활용이 되는 거죠. 동사의 활용 용법 중에 하나예요. 뭐뭐해 주십시오 동사의 때형에다가 쿠다사이가 연결이 되는데 이 요부는, 예, 어미가 누, 무, 부로 끝나는 동사들은 때형 활용에 이렇게 니고리가 붙어요. 그 앞에 응이 있고, 그래서 요인데 쿠다사이, 예, 바로 불러주십시오. 곧장 불러주십시오. 말하고 소코노 저기에 텐신바시라 전봇대예요. 예, 각각의 전봇대에는 그 전봇대가 세워진 곳에 주소가 있어요. 주소가라고 말합니다. 하이, 예, 대답하고 전봇대 뛰어가서.